민수기 삼십사 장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민수기 삼십사 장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오십사 쪽, 이백오십오 쪽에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 두 지파와 그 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의 경계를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십이 절까지 보시면 동서남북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의 경계를 말씀해 주시죠. 남쪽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서쪽, 북쪽, 동쪽의 경계를 말씀해 주세요. 일 절에서 오 절에 남쪽 경계를 말씀해 주시죠. 남쪽 경계, 염해 사해 남쪽 끝에 시작해서 애굽 시내를 이어 바다 끝까지 어, 경계를 그어서 허락, 말씀해 주시는데, 여기 보면 아주 눈에 있는 그런 지명이 하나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가데스 바네아 사 절에 가데스 바네아 아그랍빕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른다. 그러니까 가데스 바네아는 이스라엘 광야에서 삼십팔 년의 그런 방랑 생활을 시작했던 지점이죠. 열두 정탐꾼을 보냈다가 여호수아의 갈렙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나머지 열 집 정탐꾼의 부정적인 소식을 듣고 원망하고 악평하다가 하나님께 진노를 받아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유랑 생활을 하게 되었던 곳입니다. 그곳이 가나안 땅 남쪽 경계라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이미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에 두 발을 딛고 섰다라는 것이죠. 육 절에 보면 서쪽 경계를 말씀해 주시는데, 서쪽 경계는 대해라고 불리는 지중해 연안입니다. 여기에는 이스라엘의 끈질긴 대적인 블레셋이 살고 있는 지역이죠. 어, 이쪽이 서쪽 경계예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서 블레셋 민족을 다 내쫓고 그 땅을 차지했어야 하는데, 다 이때까지 보면 끊임없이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끈질긴 그런 치열한 전투를 하게 되죠. 어, 저 언제입니까? 그 사사시대에는 블레셋 민족에게 지배도 당하기도 하고, 참, 어, 블레셋 민족은 그들의 끈질, 끈질긴 올무가 되어서 그들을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가시와 같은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면 북쪽 경계를 말씀해 주세요. 북쪽 경계는 지중해 연안으로 시작해서 호르산에서 하맛 어귀에, 이 하맛 어귀란 것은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뭐 앗수르, 또한 아람, 뭐 시리아 이런 왕국이 자리를 잡는 그 북쪽 지역의 영토를 가리킵니다. 이쪽에서 동쪽으로 넓게 뻗은 영토인데, 그런데 다윗 때 비로소 이 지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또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동쪽 경계를 말씀해 주시죠. 최북단에서 뭐 여러 지명들이 있어요. 이 지역에서 갈릴리 호수 동쪽까지 하나님께서 경계를 말씀해 주시고 남쪽으로 요단강을 따라 염해 사해까지 내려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지금 동서남북 이 경계를 그어주신 이 지역을 아홉 지파 반이 차지할 것이다. 세 지파, 루벤, 갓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요단강 동쪽에 있는 땅을 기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아홉 지파 반에게 오늘 이 동서남북 지역의 경계를 주신다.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셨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동서남북 경계를 주, 이렇게 그어서 주셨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이 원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이 동서남북 이렇게 딱 줄로 재어서 선을 그어서 이 지역이 좋으니 이 지역을 우리에게 주소서 그렇게 요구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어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물로 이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이스라엘은 믿음으로 그 땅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환경과 삶의 자리는 내가 스스로 정해서 어, 나에게 주어진 것, 내가 누리고 내가 얻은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 구워, 줄로 재어서 주어진 구역이라고 시편 기자는 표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런 전능하신 선하신 손길 아래, 섭리 아래 하나님께서 정해 주신 믿음의 구역이다, 경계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모든 것을 남과 비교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견고한 믿음에서부터 진정한 감사와 그리고 만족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경계를 따라 살아가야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환경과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그 질서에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좀 아쉬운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데스 바네아죠. 그 지명을 보니까 오늘 이 기록된 땅, 동서남북의 이 경계를 말씀해 주신 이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십팔 년 전에 이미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삼십팔 년이라는 그것도 그냥 단순한 삼십팔 년의 세월이 아니죠. 광야에서, 척박한 땅에서 공고한 그래서 삼십팔 년의 세월을 지나고 나서야 일 세대가 다 지나가고 그 다음 세대가 비로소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두 발을 딛고 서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가데스 바네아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에 이미 들어왔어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하나님을 악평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결국 삼십팔 년이란 세월을 허송세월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약속의 땅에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불신앙 그리고 불순종은 우리 인생의 세월을 허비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세월을 주님 주시는 모든 약속을 충분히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 관계, 환경 속에서 이미 허락하신 약속을 누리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현실의 어려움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많은 것을 누리게 하셨고 또 앞으로도 많은 것을 누리게 하실 텐데 믿음이 없어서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낭비하는 삶을 살아가며 살 수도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불신앙의 자리에서 툴, 우리는 믿음으로 다 털고 일어나야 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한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인생 허송세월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아쉬운 것, 또 한 가지 아쉬운 사실이 있는데, 오늘 동서남북의 이 많은 경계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수많은 이 지역, 이 넓은 이 영토를 다 차지하지 못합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다 각자 지파마다 제비를 뽑아 실제로 정착하여서 살아가는 그 땅의 경계를 보면 오늘 말씀해 주신 이 민수기 삼십삼 장의 동서남북으로 경계를 그어주신 이 지역을 다 차지하지 못해요. 이 지역을 차지하는 딱 두 왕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과 솔로몬이에요. 그때만 이 넓은 영토를 실제로 다 누리고 소유하며 살아가지, 그 외에는요 그러지 못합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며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그 어, 전처럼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했던 죄악된 어, 죄악을 계속 반복하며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우리 삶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충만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과 순종뿐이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의 순종이 곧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현실로 만드는 열쇠임을 기억하면서, 과거의 아쉬움이 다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죠. 그걸 뒤로 한 채 오늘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 안에 허락된 모든 기업을 실제로 소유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